조기 대선 국면에서 여야 모두 국회 세종의사당 조기 완공 등의 공약을 내세우면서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뒷받침해야 할 세종시의회에서는 행정수도 완성 추진위원회 설치 조례를 두고 엇박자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2년 전 무산됐던 조례를 두고 여야 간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김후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의회 행정복지위원회 의원 발의로 입법 예고돼 있는 조례 안건 목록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행정수도 완성 추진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이란 같은 이름의 조례안 두 건이 눈에 띕니다. 한 건은 국민의힘 주도로 김광운 의원이, 다른 한 건은 민주당 주도로 안신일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했지만 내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국회와 달리 같은 내용의 조례안이 동시에 입법 예고되는 경우는 지방의회에선 보기 드문 사례입니다. 그런데 이 조례안, 약 2년 전에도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이소희 전 의원이 같은 내용으로 대표 발의했지만 해당 상임위원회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위원회 구성 필요성 등의 의문을 제기한 민주당 의원들의 반대로 보류된 바 있는데 2년 가까이 지나 같은 이름의 두 개 조례안이 다시 등장한 겁니다.
그대로 조례안이고 거기를 조금 변경을 한 거예요.
이를 두고 국민의힘에선 불쾌하단 반응이 나옵니다. 반대할 땐 언제고 이제와 민주당이 주도권을 쥐려 한다는 겁니다.
첩약이 또 곤란할 것 같으니까 안신의원을 했던 거를 그대로 발의한 거고, 우리 의원님들 존중해야 되니까 그런 게 있고, 이제 전에 이제 김수현 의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김광운 의원은 사전 협의를 통해 함께 조례를 발의할 것을 제안했지만 민주당에서 이를 받아들이지 않아 별도 발의할 수밖에 없었다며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그거를 저희하고 상의 없이 그냥 이렇게 했다는 거는 저는 불만족스럽습니다. 그냥 단독 발의를 하고 그다음에 또 협의를 좀 하자고 얘기했는데도 그냥 조례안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확대 해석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안신일 의원은 12.3 비상계엄으로 조기 대선이 치러지게 됐고 이 과정에서 행정수도 완성이 급물살을 타면서 시급성을 고려해 조례를 발의하게 됐다며 정치적인 의도는 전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세종시는 대선 국면이 시작이 되면은 그야말로 정치적인 도시이기 때문에 굉장한 그런 기회가 됩니다. 행정수도 완성을 할 수 있는 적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두 조례안은 현재 열리고 있는 세종시의회 정례회 상정돼 심의될 예정으로 해당 상임위원회에서 병합심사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냥 단독 발의를 하고 그다음에 또 협의를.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